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560 long body 마이바흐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2월식으로 6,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5년에 10만 km AS가 가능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991km입니다. 나이트 비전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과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